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사일 김제 아름다운 장로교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 레위기 이십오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어, 말씀 제목은 기업을 무르다. 기업을 무르다 하는 말은 우리 잘 안 쓰는 말인데, 기업이란 말도 그렇고 무르다. 기업은 주로 이제 땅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기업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무르다 하는 말, 무르다 하는 말은 히브리어 동사 가알이란 말이 있습니다. 가알. 가알은 되찾다, 구속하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이 단어의 분사 형태가 고엘, 고엘인데, 어, 이것은 이스라엘의 중요한 사회 제도 중에 하나였습니다. 고엘, 고엘, 구속자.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룻기에서 이제 고엘 제도에 대해서 나오는데, 어, 특별히 음, 레위기는 광야에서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광야에서 거룩한 땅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그곳에서 어, 지켜야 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이렇게 모, 선지자 모세를 통해서 어, 이렇게 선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거룩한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언약 백성이신 이스라엘 민족이 그 땅에서 들어가서 하나님의 규례대로 잘 순종하면서 살면 이 거룩한 땅에서 자자손손, 음, 자손 대대로 번영과 축복을 누릴 것이요. 하지만 불순종하게 되면 그 일곱 족속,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의 풍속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그 규례를 벗어나게 되면 그 거룩한 땅, 가나안 땅에서 어, 쫓겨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백성만 그 땅, 거룩한 땅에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약속 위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두 구절을 봤는데요.
첫 번째는 어, 가난으로 자신을 팔게 된 경우 가까운 친족은 그 사람을 되찾을 의무가 있었습니다. 이 한 가지하고, 두 번째는 가난으로 자신의 소유 땅을 판 경우 가까운 친족이 되찾아줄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희년, 희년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누가복음에도 나오는데, 희년은 우리가 여섯, 여섯째 날, 육 일, 육 일 동안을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일곱째 날 쉬는 거를 안식일이라고 하죠. 그렇게 하듯이 육 년 동안 땅에서 농작을, 농물을 소출을 내고 열심히 파종하고 수확물을 거두었으면 칠 년째 됐을 때에는 안식년이라고 해서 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땅이 쉬어줘야 다시 지력을 회복을 해서 소출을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일곱 번, 칠칠이 사십구, 일곱 번 한 다음에 안식년이 있고 그 다음 오십 번째 되는 해가 희년, 모든 것을 되돌린다, 되, 되찾아온다. 그래서 이제 희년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희년에 대해서 어, 희년을 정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여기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땅은 영구히 팔지 말라. 땅은, 토지는 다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가 공기, 바람, 뭐 바다의 바닷물 이런 거를 우리가 돈 주고 사는 사람은 없죠. 이용을 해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어, 이거를 일반 계시라고 하죠. 일반 계시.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에 만물을 지은 인간들이 다 이용하고 다스리고 할 수 있도록 주었어요. 그렇다면 땅도 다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하나님의 것이, 것이라는 거예요. 단 우리가 그걸 열두 지파를 이렇게 나눠서 분기별로 주었죠. 이렇게 주어서 농사를 짓고 거기에 대한 소출을 먹기는 하지만 거기에 대한 궁극적인 소유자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소유할 수 있지만 희년이 되면 땅도 원주인한테, 이제 우리가 살다 보면은 가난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부하게 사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다 가난, 부하게 살면 좋겠지만 살다 보면 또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가난하게 되고 어려움에 처하죠. 그렇게 되면은 자기 분깃으로 온 땅을 또 팔게 돼요. 또한 자기 자신을 어, 팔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잠시 잠깐 형편상 거래를 했지만 희년이 오게 되면 하나님이 그 땅의 주인, 땅을 원주인한테, 하나님이 그 원래 분깃을 맡겼던 그 이스라엘 자손한테, 원주인한테 더 돌려줘라. 사람도 종으로 가난해져서 부잣집에 종으로 팔렸으면 그 사람도 다시 자유인이 되게 해서, 해방되게 해서 그의 인권을 존중을 해서 어, 다시 돌려줘라. 이게 희년의 제도의 하나님의 뜻의 뜻입니다. 그러면 제가 쉬운 말 성경으로 되어 있는 레위기 이십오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몸부쳐 살고 있는 외국인 중에 가산이 넉넉하게 된 사람이 있고 너희 동족 중 한 명이 가난하게 되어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이나 혹은 그 외국인의 친족에게 팔려갔다면 종으로 자신을 팔았던 그 사람에게는 다시 자유로운 몸이 될 권리가 있다. 따라서 그의 친척 중 한 명이 몸값을 지불하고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다. 그래서 부하게 되는 사람도 있고 가난하게 되는 사람도 있고, 만일 노예처럼 종처럼 이렇게 팔려갔다면 그냥 데려온 게 아니고 가까운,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 사람의 몸값을 지불하고 어, 종, 자유인이 되게 해서 이게 찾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는 가난으로 자신의 소유 땅을 판 경우에 가까운 친, 친족이 되찾아줄 의무가 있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쉬운 성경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땅을 영구히 사고 팔 수는 없다. 땅은 본디 나의 것이요 것이고 너희는 단지 내 땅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일 뿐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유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땅은 나라 안 어느 곳에 있던 그 땅을 사고 팔 때에 다시 무를 수 있는 권리를 허용해야 한다. 동족 중에 한 사람이 가난하게 되어 자신이 가진 땅의 일부를 팔면 가까운 친척이 그 땅을 다시 사줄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희년이 되면은 땅을 다 돌려줘야 하는데, 희년이 되기 전에 그 땅을, 그 친족에 있는 땅을 살려면 그 값을 다 지불을 해야 돼요. 희년이 가까우면 모르겠어요. 희년이 가까우면 땅값이 좀 떨어지겠죠. 어차피 무상으로 돌려줘야 되니까. 희년이 많이 남았으면 땅값이 또 올라올 수도 있고. 어쨌든 가까운 친척이 예, 팔린 것을 예, 값을 지불하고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한 한 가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녀가 없이 죽은 친족의 경우 그 미망인과 결혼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룻기 사 장에 보면 이 고엘 제도에 대해서 나오는데, 룻기에 대해서 잠깐 좀 보겠습니다. 사 장 삼 절부터 사 장 육 절까지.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집안을 책임져야 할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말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모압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친척인 엘리멜렉의 밭을 팔겠다고 내놓았소. 여기 모인 여러분들과 우리 마을의 웃 어른이신 장로들 앞에서 당신에게 분명히 해두어야 할 것이 있소. 당신이 나오미 집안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므로 그 집안을 책임져야 할 의무가 있으니 그 밭을 사도록 하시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면 그 다음으로 책임져야 할 사람은 바로 나이기 때문에 하는 소리요. 그러자 가장 가까운 친척이 말했다. 내가 그 집을 돌보는 책임을 다하리라. 그러자 보아스가 그 사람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 밭을 나오미에게서 하는 날 남편을 잃고 홀로 된 모압 여인 룻도 함께 책임져야 합니다. 그 여인에게 아이, 아이가 생겨야 죽은 사람의 대를 이을 수가 있지 않겠소. 그러자 가장 가까운 친척이 말했습니다. 그래요? 그렇다면 내 재산만 축나게 생겼으니 나는 그 집안을 책임질 수 없소. 그러니 당신이 그 집안을 책임지시오. 쉬운 성경을 이렇게 했어요. 그 여러분들 아다시피 이제 모압 땅으로 이민 간 나오미, 엘리멜렉의 집안에 엘리멜렉의 부인인 나오미가 두 아들을 낳고 며느리까지 보았는데, 음, 큰 며느리는 보내고 작은 며느리 룻과 함께 에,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돌아왔는데 어, 이삭을 이삭을 벼 이삭을 줍는 데에 있어서 벼 이삭도 벼를 벨 때 곡식의 이삭을 남겨놔서 가난한 사람이 주워갈 수 있도록 이웃을 배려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룻이 이 집, 오늘은 이 집, 내일은 저 집 이렇게 이동하다가 가까운 친척인지 몰랐죠. 보아스라는 사람의 어, 땅에 가서 이삭을 주워서 왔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은 여러분 다 알고 있으니까 결국 보아스 룻의 요청으로 인해서 보아스가 당신이 나의 고엘이 되주십시오. 우리 집안에 땅을 사주고 우리 집안에 우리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며느리인 룻과 우리 집안을 다 이렇게 생계를 책임져주고 어, 이렇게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죠. 요청을 했는데 보아스는 뭐라 했어요? 내가 그렇게 해주겠니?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보아스의 마음을 만지셔서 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내게 가까운 고엘, 더 가까운 고엘이 있다면 그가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먼저 만나봐야 된다. 그리고 오늘, 오늘 지금 말씀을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가 어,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어, 나오미란 사람 여인이 있고 그 여인의 남편이 죽었는데 엘리멜렉에게 밭을 팔겠다고 내놨는데 당신이 가장 동네 장로들, 어른 장로들 모아놓고 당신이 가까, 가장 가까운 친척이니 우리 이스라엘의 고엘제도 공동체를 다 살리기 위해서 부자였겠죠. 당신이 고엘이 되지 않겠소. 그렇다고 하게 했는데 이방 땅에서 온 룻마저도 책임을 져야 한다 하니까 너무나 많은 재산상의 손실과 앞으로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야 되고 생계 문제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자기 재산이 아까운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기업을 무를 권리, 고엘로서의 권리를 포기하겠소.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음번 가까운 친척인 보아스가 그러면 당신이 포기했으면 모든 증인 앞에 당신을 선서하시면 나는 포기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가까운 친척인 보아스인 내가 나오미와 그의 며느리인 룻을 책임지고 그녀와 결혼까지 해서 그들이 굶어지지 않, 굶어 죽지 않도록 생계를 책임지고 그들의 집안을 일으키고 그 집안을 결혼까지 해서 자손까지 낳아서 그 집안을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이런 고헬 제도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 시대의 진정한 고엘은 누굴까요? 신약시대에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고엘이십니다. 예수님은 재산을 주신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의 생명을 이 죄인들을 구속, redemption, redeem, 되돌리다. 원래 하나님 거였는데 생명, 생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은 게 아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음으로 인해서 타락. 원래 창조 목적에서 벗어난 걸 타락이야. 궤도를 이탈했다. 타락한 상태를 다시 본 궤도로 되돌리는 거예요. 값을 지불해야 돼. 그냥은 안 돼요. 값을 지불해야 되면 누가 했느냐? 예수님이 핏값을, 이 죄인들을 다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런 생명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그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진정한 이 고엘이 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시고 여러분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쪼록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제가 잠깐 희년을 보면서 어, 여러분 그 전태일 씨 혹시 아시나 모르겠어요. 천구백칠십 년도에 노동 착취로 인해서 근로기준법을 지켜라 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이 다 수포로 돌아가자 몸에 기름을 붓고 분신 자살해서 한 사람인데, 어, 뭐 그로 인해서 이 노동운동이 시작되었고, 어, 악, 악덕 그 노동 착취를 하루에 지금 일곱, 여덟 시간 일을 하는데 그 당시에 열다섯 시간, 이십 시간을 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함께 일하고 있던 남자들은 그래도 좀 버티지, 남자도 힘든데 그 여자애들 열일곱, 열여덟 대학 안 가면 공장 가서 일을 하게 되는데 동대문의 평화시장이라고 있죠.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여, 여자 같은 소녀 같은 애들이 하나씩 하나씩 뭐 앓게 되고 피를 토하게 되고 결국은 죽어나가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심각한 노동 착취로 인해서 안 되겠다 싶어서 노동청에도 가보고 또 정부에도 항의를 하고 했는데 기다려봐라 기다려봐라만 하지 실질적으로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나 분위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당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한테도 이렇게 투서를 지금 이렇게 이게 글을 올려 청원을 해서 이 억울함을 좀 해달라 이렇게 한 편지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정확히 전달은 되지 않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사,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전태일 열사라고 하죠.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노동자들을 혹사하지 말라. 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 하며 외치며 쓰러졌어요. 어, 그분도 이제 독실한 크리스찬으로 기독교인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노동자를 혹사하지 말라. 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 분신 당시 전태일 열사가 외친 말입니다. 그 일기에, 그의 일기를 보면 나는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감정에는 약한 편입니다. 조금만 불쌍한 사람을 보아도 마음이 언짢아 그날 기분은 우울한 편입니다. 내 자신이 너무 그러한 환경들을 속속들이 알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근로기준법이 없다고 하더라도 인간으로서 어떻게 여자에게 하루 열다섯 시간의 작업을 강요합니까? 미신사의 노동이라면 모든 노동 중에서 제일 힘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노동으로 여성은 견디지 못합니다. 또한 이만여 명 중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시다공들은 평균 연령 십오 세의 어린이들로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장기에 있는 이들은 회복할 수 없는 결정적이고 치명적인 타격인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전부 다 영세민의 자녀들로서 굶주림과 어려운 현실을 이기려고 하루에 구십 원 내지 백 원의 급료를 받으며 하루 열여섯 시간의 작업을 합니다. 사회는 이 착하고 깨끗한 동심에게 너무나 모질고 메마른 면만을 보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각하에게 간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 착하디 착하고 착한 깨끗한 동심들을 좀 더 상하기 전에 보호하십시오. 근로기준법에선 동심들의 보호를 성문화하였지만 왜 지키지 못합니까? 발전도상국에 있는 국가들의 공통된 형태이겠지만 이 동심들이 자라면 사회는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로기준법이란 우리나라의 법인 것을 잘 압니다. 우리들의 현실에 적당하게 만든 것이 곧 우리 법입니다. 잘 맞지 않을 때에 맞게 입히려고 노력을 하여야 옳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 기업주들은 어떠합니까? 마치 무슨 사치한 사치품인 양 종업원들에겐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는 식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근로감독관에게도 찾아가 보고 노동청에도 해봤지만은 아무런 대책을 세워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촬영을 하는데 가난하기 때문에 돈을 내지 않을 걸 알고 엑스레이를 찍고 필름도 없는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냥 어차피 돈 안 낼 거니까. 사회가 이제 전혀 약자 편이지 않고 그냥 형식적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왜 그러려면은 기업주가 또 그걸 분담해야 되니까. 또 그 그래서 대통령께 요구를 했어요. 저희들의 요구는 일일 열네 시간의 작업시간을 단축하십시오. 일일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으로 일 개월 휴일 이 일을 휴일 일요일마다 휴일로 쉬기를 희망합니다. 한 달에 두 번, 네 번이 아니고 두 번. 건강진단을 정확하게 하여 주십시오. 시다공, 뒤에서 이게 뒤에서 이렇게 보조해 주는 걸 시다공이라고 하죠. 시다공의 수당 현 칠십 원 내지 백 원을 오십 퍼센트 인상, 이상 인상하십시오. 절대로 무리한 요구가 아님을 맹세합니다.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요구입니다. 기업주 측에서도 충분히 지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안타깝지만 이 편지는 당연하게도 박정희 대통령에게 전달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물질화하는 시대, 인간의 개성과 참 인간적 본능의 충족을 무시당하고 희망의 가지를 잘린 채 존재하기 위한 대가로 물질적 가치로 전락한 인간상을 증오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겨울 일기에서. 그래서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공장을 인간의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재화를 얻고 물질을 얻고 경제활동을 하지만 그 당시에는 노조도 형성되지 않았고 이로 인해서 기업주들, 악덕업주들이 노동 착취를 하기 위해서 밥도 조금씩만 주고 월급도 조금 주고 휴일도 거의 없이 그냥 착취를 하다 보니까, 그런데 왜 그러면 그 일을 감당을 했느냐? 다른 직업이 별로 없으니까 먹고 살려고. 근데 어른도 아니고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대학을 갈 수 있는, 그 당시에는 십 퍼센트만 대학을 갔어요. 그 대학을 갈 수 없는 형편에, 형편에 있는, 형편이 어려운, 집안 형편이 어려운 우리의 자녀들, 아들들이 생산직으로 내몰려서 그렇게 노동 착취를 당했어요. 오늘 희년을 준비하면서 아, 왜 하나님이 땅은 자기 것이니 되돌려라. 희년을 제정하신 인간은 가난하던 가난하지 않던 똑같이 생명체로서 존중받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너무나 귀한 자들이에요. 하지만 사회에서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를 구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희년을 바라보면서 교회 안에서도 사도 바울의 글을 보면 성찬식을 할 때도 보면 좀 여유 있고 가진 자들은 먼저 와서 식사를 하죠. 사실, 사실은 식사니까 갖다, 먼저 갖다 먹고 나중 이제 그날의 일을 다 마무리하고 와서 보면은 나머지 있는 성찬식에 좀 나머지 있는 음식물을 먹거나 없거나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더 대우받는 사람이 있었고 좀 차별받는 사람이 있었고, 성찬식의 취지는 그게 아니거든요. 사실 우리가 먹고 우리가 배고파서 그런 것도 아니고 먹는 건 집에서 배불리 먹어야죠. 그렇다면 교회 와서 먹는다 하면 먹는 것도 함께 공동체에서 먹지 못하는 자를 우리는 더 바라봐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희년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은 육 일 아니고 칠 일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해야 부자 된다, 더 많이 돈을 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육 일 동안 일을 하면 칠 일째 하루 쉰다 할지라도 그 동안에 충분히 모든 것을 다 공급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공급하신답니다. 그래서 칠 일째는 누구든지 다 쉼을 통해서 땅도 쉬고 사람도 쉬고 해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회복시켜 주는 것이 회복시켜 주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안식일을 제정하고 희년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상입니다. 하나님, 약속의 땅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인권이 유린되고 인신제사와 또 가진 자가 못 가진 자를 착취하는 그런 나쁜 사회 구조를 타파하고 모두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서로를 돌보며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다 함께 잘 살고 굶어 죽는 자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해서 공급하고 하나님의 모든 이러한 높은 뜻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더 결단하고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도 어 모든 사람들을 다 수용하고 먹지 못하는 자를 더 관심을 갖고 사랑으로 돌볼 수 있는 마음을 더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